야, 그지 같은 거 잡았네. 그지 같은 거 잡았어. 왔다! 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원래 그 잘 되는 사람들 옆에 있으면 콩고물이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그 잘 나가는 선배님의 방송인 산지직송에 제가 묻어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이 좋은 차를 타고 뭐 평소에 저 같았으면은 이제 구질구질하게 이렇게 돌아다닐 텐데 오늘은 저희가 포항으로 오징어 낚시를 한대요. 저희 요즘에 맨날 배도 안 타고 그냥 저희끼리 거기서 이제 그지같이 화로 펴놓고서는 거기서 고기 구워 먹고 막 이랬잖아요. 근데 오늘은 저희가 포항에 가서 어떤 어종이 뭐예요? 피디님 이게?
갑오징어요. 갑이.
아, 갑오징어였어요? 나 한치인 줄 알고 왔네. <laughs> 자, 좋아, 좋아. 그러면 뭐 한두 마리 보러 가는 거네요, 지금?
아니, 5마리?
아, 5마리 정도 나와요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
또 나를 이렇게, 아니, 그러니까 피디님 말은 지금 이제 우리 프로를 폐지시키려고 하는 거죠, 계속 지금. <laughs> 자, 어쨌든 간에 오늘 우리 산지직송 컴퍼니와 잡어잡어를 이제 함께 저희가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좀 이제 저희 그 다년간의 이제 방송 경력이 있으신 저희 선배님과 함께 오늘 갑오징어 잡으러 완전 그 있잖아요, 신발장만한 거 큰 거, 큰 거, 큰 거 잡으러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. 가시죠.
느낌이 어떠십니까?
아, 좋습니다.
좋습니까?
아니 좋습니다.
좋습니까?
아니 좋습니다. 아니 좋습니다. 자, 포인트 도착해서 지금 뭐 세팅하고 뭐 이러는 와중에 몇 번 던져봤는데 지금 느낌이 쎄합니다. 와, 몇 주 사이에 이렇게 상황이 달라지네.
몇 주면은
며칠 아니고 몇 주라고 하신 거 맞죠?
몇 주면 잘못 온 거 아니에요, 오늘? <laughs> 그래서 조금 지금 이제 간 좀 보다가 제가 여기 지금 산지직송에 처음 왔기 때문에 좀 여기 명호 형님 간 좀 보다가 그러고서는 조금 이제 뭐 간이 맞다 안 맞다 판단한 후에 좀 나대겠습니다. 아, 뭔가 했네. 갑자기 깜짝 놀랐네. 야, 나 지금 뭐 <laughs> 아니, 뭐가 쭉쭉 당기는 거예요. 뭐야, 무슨 고기가 잡힌 줄 알고.
<laughs> 챔질하더라.
야, 이 사람 하나 바보 만드는 게 금방이에요. <laughs>
<laughs> 챔질 따갔는데. <laughs>
굳이 멀리 던질 필요는 없죠?
아니, 멀리 던져야지.
아, 멀리 던져야 돼요? 아, 동해권은 처음이라 감이 없네요, 감이.
아까 요령 얘기 안 해주던가요?
20초 스테이요.
20초 스테이 하고 뭐 10초 스테이 하고 계속 바꿔봐야지.
네.
도다리 잡으러 가겠습니다. 예, 넣으면 나온답니다.
더 던져봐요.
어? 그럼 네가 해봐.
<laughs>
네가 해봐.
이미 마음을 접으신 것 같은데, 지금.
아, 뭐.
아니, 항상 저런 식으로 누군가를 낚시시켜.
괜찮아. 자, 우리는 복장만 낚시인이면 돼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, 잘한다. 이 캐스팅도 좋고.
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복돋워 주시는구나.
예, 산지직송에 이런 사람이 딱 영입을 해서 들어와야 저도 이렇게 활기도 차고 계속 낚시 안 가르쳐줘도 되고 정말 좋은데 왜 이런 사람을 구할 수가 없습니까?
아, 이거 방송 안 하시는 거예요, 오늘? <laughs> 오늘 뭐 뱃놀이 오신 거죠?
뭐가 보일까? 뭐가 보일까? 도다리가 보인다!
이런 분위기예요, 여기는? 적응이 안 되는데? <laughs> 내가 방송 진짜 열심히 하는 거구나. 근데 왜 시청률이 안 나오냐고, 나는. 야, 이 정도면 날로 먹는 건데. <laughs>
아, 나들 이빨이 난 제일 싫어. 이 지렁이 제일 싫어. 와, 이 무는 힘 봐라 이거. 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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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왠지 느낌이 다 떼먹었을 것 같아. 그렇지. 고기 있다. 고기 있네. 야, 물고 있었어? 아, 진짜 크다. 아, 진짜 크네.
깍깍깍깍.
야, 저도 올라오네. 뭐 난리 났네. 잡읍니다. 저건 잡어.
잡아, 잡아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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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자, 아무튼 도다리 첫수. 아, 역시 포인트 이동하고 바로 입질이 왔는데 정말 큰 도다리가 올라왔습니다.
지금 이제 포인트에 도착하자마자 나오고 있습니다. 나오고 있는데 뭐 지금 우리 명호 형님께서 잡으셨는데 그런 건 도다리 취급을 안 해요, 저희가. 가재미인 줄 알았어요, 가재미.
아마도 도다리 해봤잖아요.
저는 도다리를 잡아봤죠. 뭐 저런 게 아니라 진짜 이따마시만한 그런 광어 같은 것들을 잡아봤기 때문에 뭐 지금 약간 이제 그 버닝하고 있으니까는 조만간 더 큰 거 잡을 겁니다.
잘 가. 자, 시작을 했네요. 네, 저 오늘은 좀 이렇게 머리 떨어져서 해야겠네요. 오늘은 제가 잡어잡어와 그 다음에 우리 산지직송 컴퍼니를 프로그램을 함께 하러 지금 현재 포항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 포항 사실은 저희가 갑오징어를 잡으러 왔었는데 이게 될 리가 없죠, 지금 상황이. 그래서 지금 바로 저희가 급하게 또 선장님 알고 계셨더라고요. 다 계획이 있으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갑오징어를 잠깐 하도 저희가 뗐으니까 갑오징어 맛을 보여주시고 바로 저희가 도다리 포인트로 옮겨왔습니다. 그래서 멋진 도다리, 그러니까요. 뭐 잡는 거는 뭐 당연히 잡는 거죠. 도다리는 뭐 넣으면 나오는 게 도다리예요. 자, 그래서 생미끼를 활용해서 저희가 낚시를 합니다. 오, 도구화산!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름이 도구화산이에요? 네, 제리리님 안녕하세요. 오늘 참돔 아니고요, 제리님. 오늘 도다리 잡으러 왔다니까, 도다리요, <laughs> 도다리. 좀 저한테 관심 좀 가져주세요. 자, 지금 배에서 양 옆에 지금 계속 지금 도다리가 나오고 있어요. 이게 도다리 철이 아닌데도 도다리가 많이 나오네요. 지금 여기는 포항입니다. 동빈항에서 저희가 출항을 했고요. 동빈항에서 나와서 이제 한 40분, 한 3, 40분 정도 이동했던 것 같아요. 오, 사이즈가 점점 커지네요. 이야. 자, 이제 저도 이제 잡아봐야겠어요. 조금 이제, 집중을 해가지고 잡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약간 꼬이지 않게 하는 게 팁이래요. 이게 꼬이면 답이 없어요. 이게 또 계속 또 풀고 앉아 있어야 돼가지고. 어? <laughs> 피디님, 나 오늘 왜 이래요? 줄도 끊어졌어, 갑자기, 줄이요. <laughs> 끊어졌어요, 갑자기 줄이.
접어 접어.
야, 진짜 접어접어가 됐네. 자, 바닥 찍고, 둘, 셋, 넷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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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! 아니, 애가 좀 큰 것 같아, 사이즈가. 있네, 있네, 사이즈가. 오! 아, 무게가 달라. 이게 태가태기 아니야. 아이고. 아우, 무거워. 아우. 에이, 그 자식들, 이거 지금 힘쓰는 거 봐, 이것들. 어, 없는데? 야. 그 줄간수 못하는 사람 누굽니까?
뒤에 줄 풀어주세요.
아니, 김 PD님! 아니, 방송 방해하냐고요. <laughs> 아, <laughs> 아니, 치던 게 김 PD님이었네. 사람이 사람을 쳤네, 사람을. 야.
실망하지 마세요. 잡을 거니까. <laughs> 죄송해요. 지금 제가 너무 쇼를 해가지고 지금 큰 거냐고 물어보고 그러시는데, 제가 큰 거는 큰 거죠. 사람을 잡았으니까.
메다 70.
멸공님 뭐라는지 알아요? 저희 방송 와주시는 분, 그 꿀락이 분 한 명이 방송을 방해하냐 PD 양반 <laughs> 이렇게 올랐어요. 그러니까 동시에 가마제끼니까 그리고 탁탁탁 느낌이 오더라고요. 야, 입지로님 알겠어요. 뭐라는지 아세요? 머리를 밴드로 묶지 말고 케이블 타이로 묶으래요. 그러면 어복이 생길 것 같다고. <laughs>
그러고 보니 머리를 묶었네.
이제는 머리가 묶을 정도까지 길었어요. 이제 머리를 좀 길러 보려고요. 그 머리를 제가 좀 더 기르면, 더 길러서 제가 한번 휘날려 보겠습니다. 제가 왜 머리를 묶냐면 낚시할 때 이게 너무 막 이렇게 애가 막 치렁치렁 하면 정신 나간 애 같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머리 정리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또 한 번씩 또 이렇게 머리를 또 이렇게 날려줘야 또 이제 시청률 올라간다면서요. 확실해요? Nope. 시청률 올라가는 거? 그럼 맨날 맨날 정신 나간 애 저 머리 풀고 이러고 다니지. <laughs> 제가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. 제가 제 방송은 피싱티비에 계신 여성분들과 제가 경쟁하는 게 아니라 저는 남성분들과 경쟁할 거예요. <laughs> 제가 얼마나 방송을 재밌게 하느냐. 우리 여성분들은 귀엽고 깜찍하게 하지만 저는 귀엽고 깜찍하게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여성분들이랑 같이 제가 이제 이렇게 어깨를 겨누다 보면은 많이 치여요. 그리고 제 그 자리가 없더라고요. 제 자리가. <laughs> 그래서 저는 아예 정체성을 바꾼 거죠. 정체성 쪽을. 이게 방법이에요, 다. 경쟁력 있게 가야지. 머리 길고 바람 부는 낚시하면 널뛴 것처럼 산발될 것인데. 그러니까요. 그런 느낌. 그 느낌으로 가죠. 그 느낌으로.